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저는 신년이 되면 좀 더 잘 살고 싶은 의지가 샘솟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는 평소에는 어려워했던 것들을 특히 도전하기가 좋은데요. 딱 이 신년 버프를 받아서 항상 하고 있는 두 가지 루틴이 있어요. 근데 이것만 해도 신기하게 한 해의 방향성을 잡을 수 있고요. 거뜬히 나머지 2월, 3월, 4월 그리고 12월까지 잘 보내게 되더라고요. 1월을 맞이해서 제가 독립을 하고 10년 동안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저만의 신년 루틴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미니멀 라이프인데요. 이게 단순히 집을 깨끗하게 정리하기 위함이라기보다는 제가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갖고 있는지를 점검하려고 집을 좀 청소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특히 들여다봐야 되는 건요, 정리가 안 돼서 어지러운 창고나 책장, 옷장 이런 데 있잖아요. 물건이 많이 쌓여있는 구석들. 이곳에 보통은 물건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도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든 빼내고 덜어내야지 새롭고 좋은 게 들어온다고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해 동안 쌓인 물건 중에서 내가 절대로 손대지 않은 거, 그리고 항상 신경 쓰고는 있었는데 건들지 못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전부 모아서 버리거나 나눔을 하거나 중고거래로 판매를 해요. 근데 이때는 신년에 하는 대청소이기 때문에 저는 평소와 같은 기준을 갖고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번 제가 항상 읽어왔던 미니멀 라이프 책을 다시 읽는 <laughs> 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저서는 곤도마리에의 정리의 힘이라는 책이랑요, 사사키 후미오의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 굉장히 둘 다 오래된 베스트셀러들인데요. 근데 이 책들을 읽고 나면은 아, 내 삶에서 굉장히 내가 필요 없는데도 안고 살았던 물건이 많았구나. 제 친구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거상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에서는 인벤토리가 무거워질수록 캐릭터가 느려진다고 해요. 근데 제가 이 말을 너무 공감을 했거든요. 실제로 우리도 물건이 많아지거나 혹은 인간관계가 복잡해질수록 내가 하고자 하는 행동에 있어서 판단도 느려지고 조금 더 스트레스를 많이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물건을 이렇게 한 차례 버리는 과정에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책임을 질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떤 것을 지향하는지, 이런 것들이 물건과 제가 하는 선택 안에서 굉장히 많이 드러나더라고요. 집을 정리하지만 사실은 제 삶을 정리한다는 기분으로 많이 비워내는 편이에요. 이게 좀 처음에는 힘들 수 있거든요. 특히 저장 강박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나는 물건 버리는 거 잘 못해요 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또한 내가 모든 물건을 책임질 수는 없다. 그리고 나의 몫을 알게 되면요, 신기하게도 무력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요.
내게 진짜 필요한 거는 돈이 아니라 내가 조금 더 다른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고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공간일지도 모른다라는 거를 좀 새삼스럽게 깨달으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내가 무엇을 갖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 상태를 갖게 되면요, 거기서 굉장히 좀 편안함을 느끼면서 정리에도 좀 더 재미가 붙어요. 아, 이렇게 가뿐한 삶이 있구나. 저는 그래서 신년에 진짜 쓰레기 봉투가 10개씩 나오거든요. 물론 아, 내가 이렇게 많은 쓰레기를 갖고 있었던 게 참 죄책감이 든다 하는 순간도 있지만 제가 그거를 억지로 떠안고 있는 것보다는 버리는 게 낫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당근도 막 가격 이렇게 높여서 받으려고 하면 또 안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가격 낮춰서 많이 팔기도 하고 무료 나눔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1월 말에는 플리마켓도 크게 할 예정인데요. 정말 그렇게 물건을 한번 비워내고 나면은 저희 새로운 한 해에 정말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저희 아버지 이야기를 여기서 또 하고 <laughs> 싶은데요. 제가 고향에 갔을 때 저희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농막에 갔거든요. 근데 원래 닭장이 있었고 그 안에 닭이 있었는데 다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빠, 닭 어디 갔어요? 라고 여쭤보니까 아버지가 말하길, 아휴, 닭도 처음에는 알 낳는 것도 신기하고 또 닭이 자라는 것도 신기하고 기쁨으로 키웠는데 나중에는 그 신선한 계란도 너무 질리고 맛이 없고 처리하기 곤란하고 그리고 닭 때문에 매번 농막에 와야 되고 이런 게 힘들더라고. 그래서 닭이 있는 것도 기쁨이지만 닭이 없는 것도 기쁨이야. 근데 이거는 닭이 있어봐야 알 수 있어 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넌지시 이거 유튜브에 써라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근데 진짜로 저는 아, 맞다. 우리가 물건을 갖고 있을 때의 기쁨도 있지만 그거를 비우면서 얻게 되는 또 다른 기쁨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정리를 한다, 그냥 대청소를 한다라는 개념을 넘어서 내 삶에서 무엇이 필요한지, 나에게 필요한 최소값이 뭔지를 가늠하기 위한 미니멀 라이프를 한번 실천해보는 거, 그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요, 미라클 모닝인데요. 신기하게도 제 채널에 신년마다 항상 빵빵 터지는 콘텐츠가 있어요. 바로 미라클 모닝 브이로그입니다. 근데 이게 저만 의지가 충만한 게 아닌가 봐요. 많은 분들이 사실은 1월에 미라클 모닝을 많이 시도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 거를 또 즐겁게 봐주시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사실 누구나 한 번쯤 해보자 하면 해볼 수 있는 게 미라클 모닝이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신년이 되게 하기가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사실 1월에 잠깐 나 자신에 대해서 깊게 집중을 하면요, 내가 올해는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방향을 세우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시작을 잘하는 습관을 키우다 보면 아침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하루가 얼마나 많이 달라지는지를 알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아, 하루를 잘 사는 게 결국은 인생을 잘 사는 거구나 라는 것도 깨닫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종종 이렇게 미라클 모닝을 하는데요. 저는 일찍 일어나면 다음과 같은 세 가지를 하는 편입니다.
첫째, 내가 잘하고 싶은 것. 둘째, 내가 좋아하는 것. 셋째, 내가 해야 하는 것. 이 세 가지를요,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반복하다 보면 인생이 반드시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치, 그거 다 중요한 건데 그거를 꼭 일찍 일어나서 해야 해? 근데 제가 이것들을 꼭 새벽에 일어나서 하는 이유는요, 하루에서 꼭 필요한 거고 내 삶에서 필요한 것들인데요. 일상을 살다 보면은 가장 쉽게 뒤로 밀리는 것들이기도 하더라고요. 저 또한 프리랜서지만요, 하루를 제 맘대로 사는 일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외부 미팅이나 업무나 이런 게 항상 계획이 되어 있어서요. 나를 위한 것들은 뒷전이 돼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은 워커홀릭 테스트 이렇게 있는 거 한 7가지 항목이 있길래 해봤거든요. 제가 그런 항목들이 되게 찔렸어요. 밥 먹으면서도 메일을 확인한다 라든가 <laughs> 아니면은 일 때문에 병원 가는 것을 자꾸 미룬다. 근데 저도 항상 그러면서 살았거든요. 나에게 중요한 거는 일이 아니라 건강한 식사랑 나의 튼튼한 몸인데 자꾸 이런 것들을 미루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챙길 수 있을까 했는데 다른 일들을 시작하기 전에 내가 가장 하루 중에 힘이 많을 때, 아침일 때 그거를 하면은 방해를 받지 않더라고요. 아침에는 중요한 연락이 거의 잘 안 오거든요. 근데 저녁만 되면은 좀 피곤해서 컨디션에 따라서 제가 일을 못하기도 하고, 그리고 밤을 새는 게 정말 안 좋대요. 오죽하면은 야간 근무가 암에 걸릴 확률을 높여서 발암물질로 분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도 저도 그렇습니다. 밤에 일하는 것보다는 아침에 일을 하고 저녁에는 쉬는 게 항상 좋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미라클 모닝을 한번 해보고 이 아침의 기적을 맛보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이게 정말 너무나 흔하고 힘든 자기개발 유튜브 채널에서나 권하는 막 그런 틀에 박힌 그런 갓생을 사는 모습 같아서 조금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를 1년 내도록 하지 않고 그냥 신년에만 한 번이라도 해보면요, 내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했을 때 행복하고 의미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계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무엇을 하고 있는가? 저는 제가 잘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항상 채널에서도 <laughs> 말했던 건데 제가 영어를 항상 너무 잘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고전해왔던 세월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제가 영어 성적이 안 나와서 영어학원 선생님이 연수야, 이제는 조금 성적이 오를 때도 된 것 같다. 좀 심각하다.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저희 집 대문 앞에서 버스에서 내린 다음에 막 눈물을 훔쳤던 그런 기억도 있고요. 그리고 대학교에 가서도 대외활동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라스베가스 CES에 갈 학생들을 뽑는 면접이 있었어요. 전화로 대뜸 영어 면접 볼게요 하면서 영어를 던지는데 제가 하나도 대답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와, 내가 지금 라스베가스에 갈 기회를 영어 하나 때문에 놓치다니 하면서 엄청 슬퍼했거든요.
결국 제가 라스베가스를 가기는 했어요. 근데 그건 이제 그림 잘 그려가지고 다른 역량 때문에 뽑힌 건데 <laughs> 그 후에도 뭔가 이 영어에 대한 갈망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화영어도 해보고 학원도 다녀고 독학도 해봤는데요. 지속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뭔가 그 방식들이 저에게는 잘 맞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제가 배우고 싶고 제가 말하고 싶은 것들이 정해져 있는데 영어 학원이라든가 뭐 아니면 전화 영어라든가 이런 거에는 교재가 있어서 제가 거기에 맞춰야 되고 그 진도의 순서대로 하는 게 좀 항상 지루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생각을 했죠. 아, 내가 공부는 하고 싶은데 또 영어도 잘하고 싶은데 좀 혼자서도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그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알게 된 게 스픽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학교에서 영어를 배울 때는 소리내서 입으로 말할 기회가 없다 보니까 listening이랑 reading은 되는데 정작 speaking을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오프라인에서 배우자니 내가 못하는 걸 사람들이 듣는다는 생각이 너무 약간 수치스럽잖아요. <laughs> 그래서 speaking 학원이 아무리 많아도 그쪽으로 발걸음이 잘 안 떼지더라고요. 저 같은 분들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평소에 부끄러워서 영어를 잘하고는 싶었으나 정작 말하기 연습을 할 기회가 없었던 사람들에게 저는 진짜 스픽을 진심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진짜 초보 수준부터 비즈니스 수준까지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리고 미국 샌프란시스코 현지에 사는 현지 선생님들이 비디오 레슨을 제작을 했어요. 거기서 나에게 맞는 수준을 고를 수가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제가 학습하는 지금 화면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Saturday evening. 일요일 점심으로 예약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Sunday lunch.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Sunday lunch. 금요일 저녁으로 예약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Friday evening.
Good job!
네, 잘 들어보셨나요? 제가 31살임에도 이렇게 기초적인 영어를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해봐 라고 하면 약간 말이 입에 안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스픽에서 그거를 천천히 하고 내 발음을 알아듣고 거기에 대해서 분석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걸 되게 나중에는 재미를 붙여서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특히나 반복 학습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강점인데요. 스픽의 AI 레슨을 활용하면요, 다양한 상황별 영어 대화를 연습해 볼 수가 있어서 좋아요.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가 있거든요. 여기서 하고 싶은 거를 선택하면 되는데 저는 일기장에 쓰듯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Dear Diary, how was your day? Tell me everything that happened, from the moment you woke up until now.
I'm so sad because today I didn't go to my yoga class.
Oh no, I'm sorry to hear that you didn't go to your yoga class. Can you tell me why you didn't go?
Well, today morning a little bit tired, but now I'm okay. How are you?
Thank you for asking. As a diary, I don't have feelings, but I'm here to listen. Is there anything else you'd like to share with me about your day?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제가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제가 했던 말 중에서 고칠 수 있는 표현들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Today morning이라는 표현 대신 this morning이 조금 더 올바른 표현이라고 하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표현을 조금 미숙하게 던져도 이해를 잘 해주고요. 그리고 그거를 고치는 방법을 상처받지 않게끔 부드럽게 알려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적절한 상황을 던져줘요. 그래서 할 말이 없어도 뭐든 말할 수 있게끔 유도해주는 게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전화 영어를 해볼 때에는 재미없는 학습지의 상황을 그대로 따라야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스픽에서는 내가 말해보고 싶은 상황을 골라서 연습해볼 수 있는 게 진짜 좋았어요. 마침 이번에 스픽의 tutor 기능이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떤 기능이냐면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대답해주는 맞춤 tutor 기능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최적화 레슨이 가능해요. 이를테면 저는요, 외국 여행을 할 때요, 직업이 뭐예요? 라는 말을 들으면요, 아, 저는 유튜버예요 라고 짧게 얘기를 하거든요. 하, 근데 제가 90만 유튜버에 책도 세 권 냈지, 그리고 드로잉을 하면서 삶에서 제가 깨달은 것들을 전하지, 이렇게 저에 대해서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이거를 영어로 말하고자 하니까 이렇게 나는 유튜버야 라고밖에 <laughs> 설명을 못하는 제가 항상 부끄럽고 아쉬운 점이 컸어요. 근데 이렇게 아, 나는 이런 상황에 처할 것 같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학습해야 돼? 라고 이제 상황이 생길 때 스픽 tutor 기능을 사용하면 좋아요. 나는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해. 그 중에서도 드로잉을 좋아하는데 이거를 외국인 친구한테 어떻게 설명할까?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와우, 대단하네. 너의 그런 드로잉에 대한 열정을 외국인 친구에게 영어로 설명하기 위해서는 너는 이렇게 말해야 돼 하면서 여러 가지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이제 개인 최적화 레슨을 통해서 우리가 학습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I really enjoy 뭐뭐뭐 라는 표현을 알려주고요. 그거를 이제 학습해보는 거예요.
I really enjoy painting, it's one of my favorite hobbies.
I really enjoy painting. It's one of my favorite hobbies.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도가 더 높아진 것 같아서 앞으로 영어 공부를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고요. 무엇보다 진짜 좋은 게 24시간 제한 없이 뭐든지 물어볼 수가 있어요. 사실 선생님이면 우리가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학습 난이도를 내 영어 레벨에 맞출 수 있고 언제든 물어볼 수 있고 반복할 수 있고, 사실 언어는 좀 이렇게 유치하더라도 집요하게 배워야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요즘엔 이렇게 간편하게 스픽 같은 앱을 활용해 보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원래 어플 알람을 꺼두는데 스픽 알람은 켜놨거든요. 그러면 레슨이 끝난 후에도 개인 최적화 레슨 추천이랑 대화를 걸어줘요. 그래서 이게 나는 영어 공부해야 돼 하면서도 까먹잖아요. 그렇게 까먹었을 때 습관적으로 아, 이 부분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게 remind가 돼서 굉장히 좀 영어 공부를 습관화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요즘은 시대가 좋아져서요. 어플로도 간편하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배우고 공부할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스픽을 선택한 이유는요. 항상 새롭고 더 좋게 업데이트 된다는 점 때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앱이 좋아지고 뭐 AI가 좋아지고 ChatGPT가 <laughs> 좋아지는 만큼 저도 영어뿐만이 아니라 제 삶에서 필요한 공부들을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침 저처럼 신년을 맞아서 새로운 목표를 정할 때 영어 공부가 계획이었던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께 스픽을 추천하고 다 같이 열심히 하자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을 위한 할인 링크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제가 신년에 하는 것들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요. 저는 집 정리를 아주 거나하게 하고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이 무엇인지, 내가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나누면 좋을지 그런 거를 하면서 저 자신이 쌓아왔던 삶을 돌아보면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크나큰 정리를 하는 편이고요. 두 번째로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서 내 삶에서 중요한 것들, 특히나 나에게 필요하지만 내가 항상 미뤄왔던 것들을 하는 아침을 보내는 거. 그렇게 두 가지를 신년에 꼭 해보고는 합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신년에 꼭 하는 의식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이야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밖에 또 신년에 해보니까 좋았던 것들 댓글창에 많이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